2025년 7월 26일 오전 9시 15분 현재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유저가 트윗글로 VR챗 뉴스 채널을 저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나 본인이 이전에 행했었던 여러 만행으로 인해 발생한 여러 피해들은 생각 안 하면서 안하무인의 모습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유저는 어느 한 유튜브 채널에서도 인터뷰 목적으로 출연한 전적이 있으며 이전부터 현재까지 세리아크렐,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FG러브, 명, 부분쿤, 유이, 응이야기, 유민자, 코리안 유키 그리고 현재 닉네임으로 확인된 지브릴 등의 여러 닉네임을 거치며 활동하고 있는 유저이며 현재 확인된 해당 유저의 만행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해당 유저는 예전부터 현재까지 카카오스토리, 트위터와 같은 SNS, VR챗에서 활동하면서 미성년자부터 시작해서 성인까지의 여성 유저분들한테 사회에서도 스토킹 관련 법률이 생길 정도로 매우 심각한 사이버 스토킹 행위와 협박, 상대방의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성 관련 위반에 해당되는 발언을 수시로 하고 다니면서 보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당사자분들께 심각한 피해를 입힌 것과 추가로 상대방 측에서 거절의사를 표하는 등의 이유나 뜬금없이 무차별적으로 심각한 수준의 욕설을 하면서 피해를 입힌 전적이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 측에서 하지 말라는 내용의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언급한 행위를 일삼았던 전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상대방의 개인정보를 상대방의 허락 없이 알아내려고 하는 행위를 한 전적이 있으며 또한 현재 어느 한 스트리머 분께서 해당 유저를 법적으로 고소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된 상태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 행위와 말로 설명하기 힘든 협박 행위, 그리고 본인의 문제점을 제대로 인지하지도 못하면서 몇몇 사람들한테 여성을 소개시켜달라는 요구, 즉 여소를 시켜달라는 말까지 해왔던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한 것만 해도 일반인이 봐도 경악을 금치 못할 수준의 만행을 벌여놓고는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유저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적반하장과 아나무인의 콜라보레이션을 선보이며 트위터로 대놓고 저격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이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전에 행했던 여러 만행으로 인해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사과를 해도 받아주지 말지인데 이렇게 대놓고 아무런 타격이 없는 욕설을 하면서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본인이 잘못한 게 없는 것 마냥 구는 모습을 보이니 누가 이 해당 유저를 좋게 보겠습니까? 심지어 VR챗 뉴스 채널을 저격하는 해당 유저의 트윗글에 답변을 달았는데 이런 식으로 역시나 적반하장과 아나무인의 모습을 보이는 건 물론이고 피해자에 대한 원색적인 비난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유저한테 말을 남기자면 지브릴씨, 본인이 피해자 한 명 한 명 찾아뵈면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인데 트위터로 저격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유저 본인의 문제점을 짚거나 비판 및 비난을 하는 사람한테 욕설을 하거나 저격을 하는 행위를 하는 것을 보니 갱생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본인이 설령 추후에 반성을 한다고 의견을 표한다고 해도 이전부터 현재까지 벌였던 입에 담기 힘든 온갖 만행을 벌였던 전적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설령 아홉개의 꼬리구미호 본인이 진심으로 반성한다고 해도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그만 주는 건 기본이고 조용히 어느 매체에서든 아무런 글도 쓰지 말고 조용히 지내시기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 VR챗 뉴스였습니다.